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41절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예수님이 오늘의 이 말씀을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제자가 되는 비결을 말씀하시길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이라 하시죠. 예수님의 말씀에 인생을 걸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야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예수를 믿은 유대인들과 대화를 하다 보니 그들이 정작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지 않는 사람들인 것이 드러나고 맙니다. 잘 믿는 줄 알았는데, 잘 믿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전혀 예수님의 말씀을 존중하지도 않고 그 말씀대로 살지도 않는다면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말에 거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그 말씀에 매달려 살아내려 몸부림치는 사람, 그 사람이 되지 않는다면 제자가 되는 길은 요원할 뿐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얼마나 안심했을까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며 얼마나 마음을 놓았을까요? 그리고 나는 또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이지요. 스스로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줄 모르는 사람은 진리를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진리를 알게 되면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아들로 살게 되죠. 그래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죄의 종으로 살던 사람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됨으로 자유를 얻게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헌신과 순종이 아니라 오늘 그렇게 알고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제자입니다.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묵상을 마무리하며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내가 오늘을 주님의 말씀에 거하며 살고 있는가? 내가 이미 했던 헌신을 신뢰하며 그것 때문에 이미 제자가 되고도 남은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 않는가? 이 질문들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 이것은 요한 공동체뿐만 아니라 21세기의 나에게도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마무리합니다. 주님, 과거의 내 선택이 오늘의 제자의 삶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안주하면서 제자의 삶을 다 이룬 것처럼 여기지 않도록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깨어있게 하여 주십시오.